5, 4, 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꼭 원일이, 아, 투일이네.
수일이에요.
모이라는 다 딜러로 알고 있어.
<laughs> 아이고.
와!
뭐냐?
한타님. 저 힐 좀.
저기요. 아, 뭐 이렇게 한 번만 안 돼.
아니,
와, 장난 아닌데?
하고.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한, 라인, 아.
아, 아나 켜버렸어, 아나 켜버렸어.
뭐야, 그랬다. 뭐야, 같다.
아, 뭐야, 이거.
방벽 줬어.
이렇게 나.
나 힐 좀 와.
아, 방벽 장난 아니다. 뺄게요, 뺄게요.
응. 아, 라자 개 많이 나오네.
아, 안 하게 핀데.
아, 원숭이 방벽 못 줬어.
라인 궁 있어, 라인 궁 있어.
한타가 받았냐, 방벽?
잘못 받은 것 같아, 지금.
뭐야, 이렇게 잘 쏴?
한조고 날라온다.
아, 미친!
아, 미친, 뭐야. 딜 뭐야. 석양, 석양.
놈이잖아? 라인 미친놈이잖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개핀데, 아이고.
못 살 것 같은데.
여기 나갔다가 큰일 나겠다. 와, 이거. 버티는데? 감사합니다.
안 돼.
야, 뒤로 돌아서 가자. 모여서 가자, 모여서. 얘네 궁 있을 것 같긴 한데.
위로 올라갈게, 따로 그냥 2층으로. 날아서.
뭐야, 나 너 따라왔는데.
갈게요. 올라왔어요. 뭐야, 한조 여기 있네.
라인만 어떻게 좀 해줘.
라인 여기 있어.
아나컷, 아나컷.
방벽 받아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네.
컷, 컷, 컷. 아.
오케이, 컷.
나이스.
궁 있는데 이거 쟤네 궁 모아서 오면 한 방에 밀릴 것 같은데. 막 힘들겠다.
쟤네 윈스턴 나왔어.
정면으로 온다, 정면으로.
나 케어 좀 줘.
아, 파르시아!
궁 있는 사람.
에바야!
궁 좀 써줘.
씨발, 늦었다.
아이고.
돌고 있었는데.
라인 조심, 라인 조심.
<clears throat>
와, 이게 안 되네. 아.
어, 망했다.
아이고.
아, 나밖에 없네.
못 비비나.
공판정 에바야. 방금 되게 옆으로 넓었어.
안 돼.
저 호그 나왔네. 저거에 아예 정크랫을 해. 아, 파라가 있구나.
아, 근데 잘했다며.
어. 자리야 뺐잖아, 저기.
라인 한번 할게, 그럼. 존나 세잖아.
겐지 해야 되나?
한조가 끝내주던데요. 막, 씨. 쏘니까 가네.
그러니까 한조 잘 써.
나는 일단,
응.
5, 4, 3, 2, 1. 2라운드.
오이, 또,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잘못 눌렀어.
오이. 왼쪽으로 갈게요.
응.
정면.
파라 있다.
끝! 와.
아이고. 와, 얘네가.
파라, 두 대 맞춤.
또 살리고. 아이고.
그걸 안 돼, 벌 안 될 거야. 안 될걸요?
왜 살았어?
메르신 살아있어.
와! 한조 너무 소리 잖아.
아니, 궁이 있겠다. 한쪽 2층에서 쏘고 있어요. 뒤로 빼라. 뒤로 빼.
아.
뒤로 빼야 돼. 파라 지금 프리딜이야. 빼야 돼. 메르신 살려.
아, 응.
네, 파라 하면 돼. 앞에 호그. 아니, 궁이 있어. 파라 옆에.
한조 개피.
뒤로 빼. 야, 궁이 있어. 얘 궁이 있어.
파라 보는 소리.
같이 패야 돼, 같이 패야 돼.
아, 미치. 맵이 안 보여. 와, 아니, 안 돼. 아, 아깝다.
젠지 까야 돼. 야, 들어올 수 있어? 들어올 수 있어?
파라 땀.
Thank you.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망치, 씨.
아니야, 다 봤어, 다 봤어.
나 궁 있어요?
솔저 나왔다, 저기 파라 빼고.
응.
오른쪽, 오른쪽.
안 돼, 안 돼.
솔저 오른쪽으로 갔어.
라인, 라인, 정면 라인.
정면 라인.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한 명 컷. 아! 아, 살려줘, 살려줘. 아.
돌진 에바긴 한데. 나 끌려갔어.
아, 트레. 아.
그래? 와, 나이스. 와, 최고다.
역시.
나 자탄 있어.
뒤에 트레.
아, 라인 개피.
라인 컷.
뒤에 트레. 아!
하파님.
아, 제발, 제발.
헤드 맞췄는데 왜 안 죽어?
방금 거 반성하세요.
아, 뭐야.
나 자탄 있어. 괜찮아.
아, 어이없네. 맥크리 저한테 배우셔야겠네.
헐.
헐. 안 돼요.
잘한다, 호그 죽여주네.
오른쪽에 트레 돌아요.
야야, 라인 때릴 준비해라. 아, 트레, 트레.
트레 뒤. 악마님 저 머리 좀.
트레 뒤로 온다. 낭만이 조심.
나 very, very 없어.
그래서 멜 잘랐어, 멜 잘랐어.
오케이. 오케이, 라인, 라인, 아, 뭐야. 아, 돌진 서로다. 사이드. 오케이, 라인 컷.
돼지 개피, 돼지 개피.
컷.
나이스. 온이야, 곧. 안에 트레 있나 본데?
트레, 트레.
트레 반피. 트레 역행 빠짐.
아, 이거 마우스 이상해.
나 궁 on이에요.
자꾸 끊겨. 아, 진짜.
쟤네 솔저 궁 있어요.
<laughs>
정면 트레? 아, 정면 트레 된다. 라인, 라인.
아?
우리 힐러 한 명 따였어. 궁 갖고 온다. 아!
폭탄, 폭탄.
오, 나이스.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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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아, 밀지 마.
잡았다.
아, 루시오.
라인을 잡았어.
위에 있었네.
잡았니? 이게, 루시오 딸피! 컷! 트레만 잡으면 돼.
트레 돈다.
트레 역행 빠졌어.
트레 딸피.
아, 힘들다. 와. 빡세, 와.
침이 빡세. 아!
저게 뭔지 알아? 팩트 폭행이야.
나 그래도 맥크리로 파라 두 번 땄거든요.
거기 라인 하는 게 나을 거 아니면 그냥 그거 하는 게 나을
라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아까 야타 부착당했는데 살려줬음.
거.
너도 살려줬잖아, 내가.
언제 나 빨리.
응. 너도 내가 살려줬잖아. 어때?
예. <laughs> 상당히 건방지네.
아, 벌써 5시네. 어.
왼쪽? 왼쪽 쭉 가자, 그냥.
오른쪽으로 쟤네 다 갔다.
오른쪽 갔어, 오른쪽. 얘네 오른쪽에 있어, 다.
오케이.
아예 올라가자, 오른쪽, 그럼 지금.
디바 있다. 디바 있다.
제가, 쟤네 루시우 있지 않냐?
두 번.
루시우 있어, 쟤네.
아, 맥크리.
루시우 있어, 루시우.
가지 말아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앞에 디바.
뭐야.
쟤 내려갈 거야. 돌진으로.
트레 역행 빠졌어요.
아, 미안.
돌진 어디로 가?
그리고
안 돼!
네. 왼쪽이 트레이프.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메르시, 아. 맥크리가 계속 날 보네.
컷, 컷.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딸피. 라인 딸피.
오케이. 디바, 디바. 디바 궁 있겠는데? 루시우. 루시우 딸피. 아, 뭐야. 하나. 야, 나 죽었다. 안에 집안에 라인이야. 나이스.
디바 벗음.
오케이, 라인 컷. 오케이, 컷. 와, 되게 힘들다. 오른쪽에 트레. 맥크리까지. 왼쪽 맥크리 갔다 바로. 오, 나이스. 와, 트레 되게 잘한다.
트레 개 잘해. 트레 왼쪽 돌아.
어?
왼쪽.
어? 에임은 저랑 안 좋을 것 같은데?
무빙이 좋아, 무빙이 지금.
그니까, 그 뭐냐, 그, 헬 타는 게.
나이스?
트레 뒤. 여기 송아, 여기 메르시, 메르시.
똥 하나 컷.
나이스. 나 사탄 있어.
나 궁 없다. 30%야. 상대 라인은 뭐야?
맥크리 석양 있어요.
응.
나도 있어요, 석양.
상대 라인 궁 있어요? 상대 라인 궁 있다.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있다.
뒤에, 뒤에, 뒤에.
뒤에 트레.
석양, 석양.
정면 석양?
나이스.
나이스. 그래, 그 뭐냐.
딸피, 딸피.
나 궁 있어. 상대 라인도 궁 있다.
응.
한쪽 있다. 한쪽 있네.
쟤네 저거거든? 루젠이니까 저거만 잘하면, 쟤 자탄 때문에 루젠 한 거 같은데.
파라 나왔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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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야, 라인, 라인, 라인 케어, 라인 케어.
파라 개핀데.
아, 미안, 미안.
아, 죽었어.
아, 샹.
안 나올 것 같은데? 궁 아낄게.
되나? 라인 어디까지?
나이스.
파라 컷.
러시아 컷.
꺼져.
어딜 들어와, 이 새끼가.
예.
땅.
와, 잘한다. <laughs>
오. 아, 이번 판 잘했당.
나도 잘했다.
그래.
나 사금 나왔당.
그래. 알았어.
열.
<laughs> 니들 다 아니야. <laughs> 니들 다 아니야.
몇인디?
어.
나 31.
11.
아, 이때는 안 살려줬다, 너.
아하.
응? 솔직히.